안녕하세요. 오늘은 snow white 백설공주의 최신 트레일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제작은 초반부터 문제가 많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레이첼 지글러 그리고 일곱 난쟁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먼저 레이첼 지글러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도널드 트럼프 지지자들에 대해 올린 정치적 드라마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인스타그램에 뭐 요약하면은 저는 이 순간 말이 안 나온다. 또다시 사 년간 증오가 이어지겠다. 트럼프 지지자들과 트럼프 본인 그리고 그를 뽑은 사람들 모두가 평화를 알지 못하길 바란다. 정말 디즈니 공주와 어울리는 발언이죠. 다른 정치적 견해를 가진 사람들에게 고통을 기원하다니 공주답지 않은 그런 코멘트를 하였습니다. 그럼 잠시 트레일러를 보고 갈게요.
Magic mirror on the wall, who's the fairest?
Famed is thy beauty, Majesty.
트레일러 첫 부분부터 전체적으로 뭔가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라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특히 저는 이걸 보면서 저 웃겼던 게 왜 마법 거울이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 물론 원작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저희들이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알잖아요. 그런데 죄송한데요. 레이첼 <laughs> 지글러는 좋은 가수일지도 모르지만은 이 영화에서는 그 여왕의 그 스노우 화이트의 미모를 질투한다는 설정은 정말로 믿기가 힘듭니다. 오히려 집중이 이 백설공주한테 가는 게 아니라 이 여왕한테 갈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그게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또한 영화의 배경이 독일인데 이 시대에 다양한 인종이 등장하는 것 또한 아주 역사적인 부분입니다. 디즈니가 다양한 사회적인 부분을 지지한다고 해서 캐스팅을 다양하게 하지만 저는 조금 mixed feeling이에요. 저 또한 디즈니를 좋아하고 디즈니 크루즈 가는 걸 좋아하지만은 디즈니가 서포트하는 그런 정치적인 부분은 저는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실사로 만들면 어느 정도는 원작과 비슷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원래 그림을 봤을 때는 원작에서 스노우 화이트의 피부는 눈처럼 희고 머리카락은 까맣고 입술은 붉은색으로 묘사가 돼 있잖아요. 이 모든 특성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그녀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요소였는데, 그런데 이번 영화에서는 이 정체성을 지우고 다양성을 강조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냈다는 점이 너무 아쉬워요. 스노우 화이트만이 아니죠. 인어공주에서도 같은 상황이 나와서 솔직히 저는 보지도 않았습니다. 일곱 난쟁이 캐스팅 논란 또한 원래는 난쟁이 역할을 실제 배우들에게 맡기려고 했었지만은 그 커뮤니티를 배려한다는 이유로 방향을 완전히 바꿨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오히려 어떻게 됐냐? 다른 배우들의 그 기회를 완전히 뺏은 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작과는 다르게 조금 표정도 그렇고 생긴 것도 사람들에게 조금 거부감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의 그런 형태의 그 난쟁이들이 아닌가 또한 생각을 해봤고요. 또한 디즈니답지 않게 씨지가 좀 너무 허술하다, 뭔가 어색하다라는 그런 느낌 또한 받았습니다. 이 부분은 영화를 만약에 보게 된다고 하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트레일러만 봤을 때는 조금 그렇게 내가 봐야 되나? 꼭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게 백설공주 영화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백설공주한테 시선이 가는 게 아니라 여왕에게 조금 더 집중되는 것은 왜일까요? 이 트레일러만 봐도 그런 느낌을 확 받습니다. 그리고 레이첼은 인터뷰에서 원작 스토리가 시대에 뒤떨어지고 이상하며 잘못됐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이번 영화는 현대적인 여성 리더의 성장 이야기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는 왕자가 스노우 화이트를 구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녀는 자신이 될 수 있는 지도자가 되는 꿈을 꾼다고 합니다. 원작의 사랑 이야기를 완전히 지워버리고 걸 크러쉬 리더로 재탄생시킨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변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존 이야기의 본질을 훼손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영화는 디즈니가 고치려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조금 수정을 하려고 하다가 완전히 망쳐버린 또 다른 사례로 보입니다. 고전 이야기들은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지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사람들이 그 애니메이션을 보고 원작을 더 선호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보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필요 없는 재해석이 아니라 원작의 사랑을 받았던 이유를 존중하고 그걸로 그대로 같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저도 인어공주 나왔을 때는 뭐 그렇게 넘겼는데 이번에 snow white 트레일러를 보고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해서 오늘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이번 snow white 트레일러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